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비제이 홍군입니다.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서버, 플버 온라인 서버 이 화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화 때 얼마까지 벌었지? 잠깐만, 나갔다 오자. 내 돈이 안 보여. 내 돈이 안 보여. 어, 보인다. 어, 일일일일까지 하고 천백십일 원까지 모으고 끝냈었죠? 오늘은 철곡을 살 거예요. 꼭 어떻게 해서든 꼭 오늘은 철곡을 살 겁니다. 오늘은 어쨌든 꼭 철곡을 살 거예요. 철곡을 살 거예요. 오케이, 석탄. 그렇지, 석탄. 계속 돌을 해주도록. 일단 돌, 일단 팔고 오자. 팔고 옵시다. 팔고 옵시다. 팔고 옵시다. 팔고 옵시다. 상점에서 아이, <coughs> 상점에서 아이템을 팔고 옵시다. 팔고 옵시다. 이게 돈 없지? 잠깐만. 판매 백이십팔. 그리고 칠십사. 어, 판매 칠십사. 이거 뭐, 이건 뭐냐? 탄, 석탄 이십이. 사. 판매 십. 어. 어. 판매 사. 얼마, 얼마. 자, 판매 이. 하고, 구본석. 저는 청금석이 없네요. 판매 이십사. 그러면 이제 이천 원. 오! 오케이. 좀 있으면 철곡 살 수 있어요. 나이스. 나이스. 어머야. 짜라짜라짜라짜라짜라짜라. 철곡을 좀 있으면 살 수 있다. 철곡을 좀 있으면 살 수 있다. <clears throat> 철곡을 좀 있으면 살 수 있다. 슝, 가자.
계속 계속 돌을 캐주도록 하겠습니다.
맛없는 김치찌개 먹었는데.
따라따라따라따 돌을 캐주도록 하겠습니다. 돌을 돌을 계속 사 돌을 돌을 계속. Redstone. 아, redstone을 본 것 같은데. 아, redstone. Redstone 됐어.
왜?
이렇게 석탄, 석탄, 석탄도 캐주고, 석탄도 캐주고, 다 캐주도록 하시, 하겠습니다. 다 캐주도록 하겠습니다. 다 캐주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열두 시에
캐주도록 하겠습니다. 도록 하겠습니다.
차에도 그렇게 정말 너무 숫졌나 봐.
오케이, 청금석. 저기, 저기, 이게, 가세요. 가세요, 니마. 가세요.
오랜만에 본다. 이거 모양이.
야, 돌을 더 캐도록 합시다. 돌을 더 캐고, 오늘은 꼭 철곡을 살 거야. 자, 자, 계속 돌을, 어, 철! 오케이. 좋았어. 이 정도 팔고 오자. 팔고, 삼천 원이 안 되면, 오, 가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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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우와. 가자. 가자. 일단, 돌이, 자, 판매, 십팔, 판매 사.
판매 일. 안 될 것 같아. 아, 안 됐어. 아, 삼천 원이 안 됐어. 다시 광산 가야 돼. 광산을 가야겠어요. 광산을 가야겠어. 빨리 광산을 가서 삼천 원을 모아야 돼. 가자, 점프. 개뿔. 레드스톤이 너무 많고. 점프. 왜 점프가. 어. 어. 저기. 점프. 왜 이럴 때는 안 되고. 돌을 돌을 캘 거야. <laughs> 제가 계속 계속 돌을 캐주도록 할게요. 보시는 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 감사하게, 감사드리겠습니다. 아니, 계속 계속. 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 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 돌을 겁나게 많이 캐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 씨발 너무 짧아, 옷이.
돌을 많이 많이 <coughs> 돌을 많이 많이 캐주도록 합시다. 돌을 많이 많이 캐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날씨 쌀쌀해. 아, 왜 오늘
돌을 많이 캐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자, 계속 계속 합시다. 따따따따따 따따. 아니야, 이 정도는 부족해. 더 캐야 돼. 더 캐자! 돌을 더 캐자! 돌을 더 캐자! 광석을 더 캐자! 자, 이 정도만 되면 제발 삼천 원 되라. 제발. 제발 삼천 원 되라. 빨리 철곡을 사고 싶어요. 철곡을 사고 싶어.
그래, 다행이다. 빨리 철곡을 사고 싶어. 나는 빨리 철곡을 사고 싶어. 이 철곡이 얼마냐? 삼천이지. 팔십, 팔십육. 자. 와, 삼천 원 됐다. 구매 일. 아! 와, 이 반짝반짝. 어, 이제 흰색 철곡갱이를 얻었군. 내 몸도 흰색, 곡괭이도 흰색. 대헷, 대헷. 나이스. 자, 여러분, 그러면 오늘 플버 온라인 서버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끝! 구독, 좋아요!